제가 그때 뭐 어떤 얘기를 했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조금 더 해보셔라. 한 10번만 더 아니 10번까지만 한번 해보신 다음에 또 한번 생각을 같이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선생님도 입찰하시다가 10번 안에 된 거잖아요.
예, 예. 네, 예. 예, 맞아요. 그랬어요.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워낙 저는 싸게 최저가에 근접하게 쓰다 보니까 사실은 계속 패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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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찰 했었어요.
이게 된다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다가 딸의 도움을 받아서, 같이, 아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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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러니까 뭐 사실 따님이 아니었으면 낙찰 못 받았잖아요.
예, 예, 예.
입찰하는 날 따님이 조금 더, 아이 엄마 좀 더 올려 쓰자 해가지고 극적으로 낙찰 받았던 거잖아요.
예, 더 올리자고. 예. 네, 네, 네. 그래서 낙찰 받았어요.
네.
예.
아, 이게 따님이 진짜 복덩이네요.
<laughs>
네. 엄마한테 또 큰 선물 해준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네.
근데 그렇게 해서 그래도 10번 안에, 제가 왜 10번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게 하다 보면 선생님도 2번, 3번 가다 보면 분명히 감이 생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네, 네, 네. 맞아요. 감이 생겨요.
그렇죠.
네, 생기더라고. 어, 어.
이거는 제가 막 말로 설명해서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예.
한 세네 번 정도 가보면 그럼 이제 경매 분위기, 입찰장 분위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니까, 그리고 선생님 그 부동산에 대한 그 입찰가에 대한 소신도 분명히 생기시는 거고 해서 좋은 결과가 딱 나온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 예. 네, 네. 음. 네, 이제는, 아, 어느 정도 써야,
네, 네.
입찰을 되겠다.
그렇죠.
그런 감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 감이 생길 때가 있어요.
예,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또 요새는 입찰을 좀 안 했잖아요.
예.
그러면 그게 감이 좀 또 떨어지더라고요.
또 떨어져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꾸준함으로 저는 극복해내야 되는 거라고 사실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낙찰을 받으신 거고, 그러면 아까 말씀하시던 거를 조금 더 여쭤보면, 선생님은 계속 그 부자 친구분 얘기 영향을 좀 받으셔서 부동산은 계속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왜 하신 거예요?
음. 네, 네. 예. 네. 네. 아, 기다리다, 예.
사실 올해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 말씀하셨었는데.
예. 근데 요즘 실태가 떨어지질 않고 있잖아요.
네.
부동산이.
그렇죠.
예.
그리고 뭐 15년 사실 얘기하셨는데 15년도부터 많이 오르지 않았나?
그래서, 네네.
한 15년, 16, 17을 하면서 많이 올랐잖아요.
예. 올랐죠. 예. 예. 오르고, 그, 떨어지기 기다리다가는 안 되겠다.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거 경매라도 저질러야 되겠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그게 결정을 한 거예요.
네. 그리고 특히 이런 작은 덩치의 부동산은 시세랑 그렇게 상관이 별로 없어요.
음. 네.
그리고 이 부동산이 제가 결코 선생님 이 반지하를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네.
저도 반지하 많이 있으니까 반지하는 어차피 오르지도 않고 반대로 떨어지지도 않아요.
떨어지지 않아.
그런 시세가 폭락한다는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막 10억짜리가 20억, 30억이 됐어요. 그런 거는 막 한 절반 떨어지고 그런 일도 있을 수도 있죠.
음,
근데 이거는 뭐 예를 들어 한 7천이에요.
음, 음, 음.
7천짜리가 갑자기 한 3억, 4억 안 돼요. 어차피.
그렇죠.
이거 올라봤자 한 7,500, 8천이에요.
<laughs> 네.
그리고 떨어져봤자 7천에서 떨어지면 뭐 얼마나 떨어지겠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상대적으로 뭐 오르니까 떨어질까에 대해서는 저도 모르죠. 근데 확실한 건 뭐냐면 어떤 부동산보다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선생님한테 더 잘 맞을 수도 있고요.
음, 네.
저는 시세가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몰라요.
네.
뭐 어쨌든 제 방향성은 뭐 우상향을 보고 투자하는 건 있지만 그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에 대한 영향은 제가 생각할 땐 상대적으로 적게 받기 때문에 선생님 어쨌든 남은 삶에 대해서 남은 삶을 한 그래도 못해도 한 50년 더 사셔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네. 100세, 120세 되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50년 이상을 살아가시는 동안 제가 생각할 때 굳이 막 등락이 심한 거에 너무 휘둘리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닐 것 같아요.
네. 음,
올라가면 당연히 좋겠지만 떨어질 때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이 부동산이 오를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고 하니까.
그러면 근데 이 덩치 작은 거는 분명히 그 폭이 적어서 선생님 삶에 분명히 제가 생각할 때는 안정성을 더 줄 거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월세 투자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하는 이유가 선생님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노후 대비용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라면 이거만큼 잘 맞는 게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음, 네. 예, 예. 음, 네. 네, 노, 예, 예, 네. 음, 그렇죠.
중간중간 뭐 집 하자 뭐 민원 들어오고 뭐 어디 고쳐달라 하는 거는 뭐 그거 그냥 수리하시는 분 연락하거나 아니면 좀 내가 가서 뭘 봐야겠다 그러면 아드님 따님 시키세요. 그런 거는 그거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네.
선생님 이제 남은 인생에 대해서 그냥 제가 생각해 너무 변동성 없게 가는 게 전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음, 네.
그렇다면 이 물건이 전 누구보다 잘 맞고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네.
월세가 꼬박꼬박 나오면 안정적인 거죠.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선생님은 또 재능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laughs> 뭔 재능이 많아요, 제가.
<laughs> 재능 되게 많잖아요. 네.
<laughs> 예,
선생님도 배움에 또 욕심이 되게 많으시니까.
네.
내가 그냥 월세 받으면서 편하게 그냥 뭐 먹고 놀겠다 그런 측면이 저는 아니었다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아니죠. 네, 네, 네. 좋은 일을 해야죠.
좋은 일?
네.
뭐예요?
좋은 일?
네.
진짜 요즘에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 마음이 어려운 사람, 마음이 힘든 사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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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너무 많아요.
그냥 물질적인 어려움도 뭐 있겠지만 그거보다 마음이 어렵고 저는 또 생각하는 게 마음이 가난한 사람도 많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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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음.
그래서 그런,
그런 이제 마음이 힘든 사람.
네,
또 이제 물질로 또 이제 노후에 내가 이제 좀 여러 채 갖고 월세가 아 진짜 뭐 한 몇백 들어오면 정말 <laughs> 후원도 할 수 있고 후원도 할 수 있고 네네네 살아라 그럴 수도 있고 아 맞아요 맞아요 저 통 커요.
네, 네, 네. 아, 그럼 어, 그쵸. 내 빈집 있으니까 여기서 살아라 뭐 이런. 아, 그래요? 아, 훌륭하십니다.
<laughs> 네.
네,
그 마음이 어려운 사람도 또 이제 심리 공부를 한 3, 4년 했으니까 또 이제 도와주고 그러면 아우, 인생이 성공이지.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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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얘기 하셨구나. 맞아요. 맞습니다.
네. 누가 안 도와주시겠어요? 도와주시겠지.
그럼요.
네. <laughs>
맞습니다. 저는 뭐 선생님 말씀하시는 성공은 전보다 조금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드네요.
네. 네.
어쨌든 이 집이 그 계기가 발판이 될 수 있는 집이라고 생각이 사실 또 들어서.
네. 네. 네, 유튜브에서 뭐 솔직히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반 작가님 유튜브 보다 보면은 이렇게 깨끗한 집도 있지만 많이 막 썩은 집 막 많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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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썩은 집도 있죠.
근데 오늘 이게 첫 집인데 너무 깔끔하고 깨끗해서 너무 감사해요.
네. 너무 좋은 집이죠. 맞아요.
정말 감사해요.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좋은 집을 또 내려주셔가지고 선생님이 그동안 이 기도를 많이 하셔서 그런가, 예.
네, 네. 네. 네.
오늘 많이 쌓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또 하나 뭐였냐면, 선생님도 이번에 명도하면서 느끼셨겠지만 채무자랑 이렇게 협상을 하시면서 마음이 어쨌든 내 생각만 고집할 수는, 뭐 내가 집주인이라고 내가 고집할 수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서 마음의 불편함이 뭐 좀 종종 있으셨을 텐데 그래도 집에 오면서 얘기를 잠깐 나누었는데 선생님은 상대적으로 되게 편하게 그래도 마음 관리를 되게 잘하셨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 비결이 <laughs> 뭐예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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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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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비결이요?
네, 선생님 좀 그 공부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 봐요.
아, 예. 우리가 이제 어릴 때 이렇게 나도 모르게 이제 이렇게 상처를 받고 살잖아요.
네. 그렇죠.
예.
저도 상처가 되게 많거든요.
예, 예, 예. 누구한테? 주변 사람 아니면 최고로 가까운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한테, 가족들, 부모님, 맞아요.
부모님. 네.
네.
부모님한테 또 이웃, 지인들한테도 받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무의식에 있다가 그런 비슷한 일이 이렇게 생기면 역동이 일어나면서 불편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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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세상 살면서 불편한 일은 없어야 되는데 불편한 일이 없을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불편한 일을 없애려면 우리가 진짜 마음을 정리정돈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마음도.
음.
우리가 집안 청소도 정리정돈을 하면서 살아야 내가 보기에도 깨끗하고 남 보기에도 좋고 식구들도 좋아하고 그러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음.
근데 내 안에 있는 이 마음을 정리를 하면 내가 나한테 무슨 상처되는 말을 해도 그게 상처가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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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그게 상처가 안 돼.
아.
그냥 받아들이게 돼요.
아.
받아들이게 돼.
그 정리한다는 표현이 비워낸다는 개념하고도 비슷한 거예요?
예. 네. 네, 비워낸다는 거. 예, 예. 그게 다 방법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배움이 좋은 것 같아.
음. 선생님이 또, 네.
저도 안 배웠으면 몰랐어요.
음.
옛날처럼 막 힘들게 살았을 것 같아.
네. 음.
근데 지금은 너무 편해.
선생님이 그 공부하셨던 심리 공부가 좀 도움이 많이 되셨나 봐요.
홀가분해요. 네. 네, 네, 네. 아니, 근데,
이 심리와 심리 공부와 경매가 또 궁합이 괜찮았네요.
네, 네, 네. 네. 심리 게임이 들어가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제가 느낀 게, 반 작가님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느낀 게, 아, 기본이 되어 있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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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감사합니다.
<laughs> 기본이 상대가 말을 할 때 대부분 사람들은요, 자기 주장만 내세우거든요.
네. 네. 네.
아, 그거는 틀렸어. 그건 아니야. 막 이래요. 그러다 보면 이게 이렇게 등을 돌리고 부딪히게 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요. 부딪혀져. 부딪히고 그 사람하고 얘기하기 싫어져요.
네네네. 근데 반작가님은 요번에 내가 명도 하는 와중에 이제 제가 이제 모르니까 처음이니까 여쭤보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아, 그거 그 선생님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안 해. 절대. 그렇게 안 하시더라고.
저는 절대 그렇게 얘기 안 해요.
네, 그렇게 얘기 안 하더라고요.
네. 조심하죠, 저도.
네, 굉장히 조심하는데 그게 몸에 배어 있어. 몸에 배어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좀 신경은 써요. 맞아요.
네, 네. 그거 아니에요.
아, 그걸 느끼셨구나.
이렇게 안 해. 네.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안 하고, 아, 이게 본인이, 이렇게 본인이 알아서 느끼게끔 하는 것 같아.
네.
그 심리를 안 배웠는데도, <laughs> 안 배웠는데도, 어머, 그게 기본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좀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발가벗겨져 있는 느낌이에요.
네.
선생님이 내 깊숙한 곳을 어떻게 아셨지? 제가 노력하고 힘쓰는 부분이 그거거든요.
<laughs> 와.